변호사님 괜찮습니까?
예, 그냥 조금 스친 것뿐이에요. 오태산이 보냈을 겁니다.
정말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
예상했던 일입니다.
방금 전 서 변호사님께 칼을 휘두른 놈, 청담동 클럽에서 살인 저지른 놈입니다.
걱정하지 말아요. 백 부장님도 나한테 어렵게 씨디 가져다 준 거 아닙니까? 저 이런 일로 포기 안 합니다. 앞으로 힘든 싸움이 될 거란 것도 잘 알고요. 미소 씨, 걱정되시죠? 동생이 위험한 사람과 함께 있는 거, 오빠로서 많이 신경 쓰이는 거 잘 압니다. 저 같아도 그럴 거고요. 제가 미소 씨한테 잘 얘기하겠습니다.
병원에 가시죠. 태워다 드리겠습니다.